왜 사람들이 부여를 좋아하나 생각해 봤거든요. 맛집도 가득하고 걷기 좋은 위치에 볼거리, 할거리도 가득해 하루가 지루함이 없는 곳. 흔한 여행 코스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 알면 더 좋은 정보들 가득 담았습니다. 참고로 영상 속의 동선과 실제 동선은 다름을 알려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부여를 가기 위해 일단 기차에 올라탔죠. 개인적으로 저는 창가 자리를 좋아하는데 이번엔 매진되어서 통로 자리를 앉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자리를 선호하나요? 기차에 타면 무조건 그달의 잡지를 들춰보는데요. 여행의 설레임을 더해준다고나 할까? 복도 자판기에 유료 충전기도 있고 이렇게 물과 과자, 충전 케이블 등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공주역에서 부여 가는 방법을 소개하자면
공주역에 도착했습니다. 공주역 도착하면 바로 버스 정류장 있고 택시 있고 이렇게 쏘카존이 있습니다. 공주역.
렌트카는 적어도 하루 전에 예약해야 하죠. 공주에서 시작되는 부여여행. 첫 번째 여행지는 아니 박물관? 하지만 여긴 꼭 가야 합니다. 정림사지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 제가 시간에 맞춰 부여 국립박물관에 온 이유는 무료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퀄리티가 높은 미디어아트를 보기 위해서죠. 이 미디어아트는 중앙 로비에서 상영되는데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십 분 정도 상영됩니다. 단 열두 시에는 상영이 없으니 꼭 참고하세요. 미디어아트는 두 개의 다른 작품으로 상영되는데요. 제가 본 작품은 백제 명품, 백제 문양전입니다. 다음번에는 백제 금동대향로 미디어아트도 보러 오려고요. 그리고 또 다른 박물관 이용 꿀팁! 오전과 오후 하루 두 번 해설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 예약도 필요 없고 시간 맞춰 가서 참여하면 되니까 부여를 처음 방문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이곳에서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금동대향로 진품이 여기 국립부여박물관에 있다는 사실. 이렇게 기념품도 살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아이와 함께 여행 왔다면 바로 옆 어린이 박물관도 방문해보세요. 체험도 많고 구성도 좋아서 만족도 꽤 높은 곳입니다. 자, 이제 금강산도 식후경. 부여에는 은근 맛집이 정말 많은데요. 그중 제가 선택한 곳은 부여 현지인이 강력 추천한 녹포중식당입니다. 레트로 감성 가득한 이곳은 부드러운 고기로 만든 탕수육이 유명한 맛집인데요. 저는 여기 탕수육 강력 추천합니다. 게다가 여기 간짜장도 유명한데 자극적이지 않고 계속 땡기는 맛이더라고요. 식사를 다 한 다음에 중앙시장 안에 자리한 무인 소품샵도 방문했습니다.
예쁘다.
부여와 관련된 귀여운 상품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거 사고 싶네.
바로 이 층에는 무인 독립서점도 있고요.
저도 다 읽고 싶어요. 문구들이 다 귀엽다. 구매하기 전에 조심해서.
의미 부여하자. 좋은데?
휴무다. 해필 휴무야. 체인점 카페 왔는데 부여 밤라떼가 있어서 부여 밤라떼를 먹었습니다.
터미널 바로 앞에 있는 제과점 가보겠습니다.
우리 집에 유명해요.
아, 이거
여기 가성비 좋은 빵집이라 빵 좋아하는 분이라면 꼭 들려야 하는 곳이죠. 부여 중앙시장 근처에 맛집, 소품샵, 독립서점, 카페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으니 참고하세요. 다음 여행지는 중앙시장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 정림사지에 왔습니다. 야외 유적지와 박물관 모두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곳이라 매력적이죠. 정림사지 한가운데 우뚝 선 오 층 석탑, 여기 숨은 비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탑에 무려 이천 자가 넘는 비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당나라가 백제국을 평정한 것을 기념하여 새긴 글이라고 합니다. 석탑 맞은편에는 석조불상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고려 때의 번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유물이라고 합니다.
정림사지 박물관에 왔습니다. 여기는 월요일 휴가.
정림사지 박물관을 더 재밌게 즐기는 팁 하나. 바로 정림사지 박물관 앱을 다운받은 다음 인피니티 룸에서 출토 유물을 감상하는 거죠.
아, 이렇게 볼 수 있네. 실제로 볼 수 있는 거를 이렇게.
박물관 하면 지루하다는 편견이 있잖아요. 부여에 있는 박물관들은 대부분 무료인데 체험하고 볼거리도 꽤 많습니다. 다음 여행지는 구드래나루터 선착장에서 시작되는 백마강 여행 황포돛배입니다. 예약제가 아니라 현장 발권제로 운영되며 승객이 모이면 수시로 출발하기 때문에 주말이라도 크게 기다리지 않고 탈 수 있습니다.
어, 예. 간다, 간다, 간다.
예, 여러분을 안전하게 모실 선장 정현부입니다. 반갑고요. 이제 백마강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백마강 노래도 있어.
절벽 위에 난간이 있잖아요. 이곳에서 삼천 궁녀가 치맛자락으로 얼굴을 감싸고 뛰어내렸대요.
왕복 만 천 원, 편도는 칠천 원. 편도를 이동하면 고란사에서 내려 부소산성 정상까지 오른 뒤 성곽길을 따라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고란 약수는 법당뒤 마시면 삼 년이. 고란 약수터 주문 한 번씩 마칩니다.
약수터 바위 틈에 자라는 고란초잎 덕분인지 고란 약수를 마시면 삼 년이 젊어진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줄 서서 마시는 약수인데 이 약수는 수질 검사도 마친 거죠. 고란사에서 낙하암까지 올라갈 시간이 없더라고요. 저는 거의 마지막 배를 탔거든요. 하지만 의외로 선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백마강 위로 펼쳐지는 노을, 정말 아름답죠. 선장님이 오늘 마지막 운행이라고 좋아하는 노래를 트셨는데 제 취향은 아니었지만 쿵짝쿵짝 신나는 음악이었습니다. 황포돛배는 가능한 노을 무렵에 타는 것도 추천합니다. 단 돌아오는 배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힘들지만 걸어서 돌아오는 것도 추천해요. 저는 배 타고 돌아왔지만요.
마지막 여행지는 우리나라 최초의 인공연못 궁남지입니다. 궁남지는 이름 그대로 궁의 남쪽에 있는 연못이라는 뜻으로 이곳에 못을 판 다음 이십 년이나 떨어진 곳에서 물을 끌어 채우고 주위에 버드나무를 심고 못 한가운데 작은 섬까지 만든 인공연못입니다. 연꽃 피는 여름이 가장 아름답지만 늦가을에는 또 다른 낭만이 있죠.
해치지 않을게. 귀여워.
십일월까지는 백제 싱싱 자전거를 무료로 빌릴 수 있고 연못에는 귀여운 청둥오리가 가득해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쏘리. 빛깔이 너무 귀여워.
사실 궁남지는 부여 여행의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데요. 국화축제도 끝났고 나뭇잎들도 하나둘 떨어지는 늦가을 궁남지. 조금 아쉽다면 노을질 무렵 또는 야경 보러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부소산성에서 궁남지까지는 걸어서 약 삼십 분, 택시라면 오, 육천 원 정도로 갈 수 있죠. 오늘 부여 여행 어땠나요? 참고로 월요일은 대부분 박물관이 휴관이라 여행 계획 시 피하는 게 좋습니다. 다양한 여행 정보가 필요하다면 여행작가 봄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럼 바이!